또한 오늘 기자회견에는 시국 소장님들께서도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순서는 화성특례시 정명근 시장의 모두 발언과 질의 답변, 그리고 참석 언론인과의 수인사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특례시 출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가 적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근데 의자가 없어갖고 우리 국장님들은 서 있어야 되네요. 식사들 하셨어요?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다른 시에 가면은 어느 정도 와요? 우리 시보다 더 많이 가시나? 다른 시장님들 기자회견 하실 때? 화성이 제일 많죠? 카메라도 보니까 제일 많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모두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105만 화성특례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특별한 시민 빛나는 도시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입니다. 오늘은 화성특례시 출범 첫 브리핑으로 미래 비전을 말씀드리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화성의 기적이라고, 화성은 기적이라고 불릴 만큼 놀라운 성장의 역사를 써내려 왔습니다. 종합 경쟁력 8년 연속 1위, 지역 내 총생산 전국 1위, 기업체수, 출생아수 모두 전국 1위. 이제 우리가 화성이란 두 글자에서 떠올리는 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당당한 도시, 105만의 특별한 시민과 함께하는 빛나는 도시입니다. 저는 오늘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도시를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담아 내 삶의 완성, 화성특례시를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3년 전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내 삶을 바꾸는 희망 화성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시민 모두의 삶을 온전히 완성하겠다는 의지를 담았습니다. 일터에서는 풍요로운 경제적 기반을, 삶터에서는 행복하고 안전한 생활을, 쉼터에서는 문화와 여가의 즐거움을, 직주락의 조화 속에 시민 여러분의 행복한 일상이 완성될 수 있도록 화성특례시는 쉼없이 전진하겠습니다. 이에 우리는 더 큰 공동체, 내 삶의 완성, 화성특례시라는 가슴 뛰는 목표를 향한 힘찬 도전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먼저 내일의 완성입니다. 혁신과 성장 속에 모든 시민이 경제적 풍요와 향상된 삶의 질을 누리는 화성특례시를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 전략산업인 반도체, 미래차, 바이오의 중심지는 바로 화성입니다. 우리 시의 연간 수출액은 248억 달러, 즉 33조 원으로 대한민국의 수출기지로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 삼성전자, ASM, ASML, 도쿄일렉트론, 미래 모빌리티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현대와 기아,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의 주역인 한미약품, 대웅제약 등 4,600여 개의 미래 전략산업을 포함한 기업을 포함한 2만 7천여 개의 기업체가 화성과 함께하고 있기에 가능한 성과입니다. 그리고 임기 초 약속드린 20조 투자 유치 계획은 벌써 17조 원을 달성하였으며 목표를 상향하여 임기 내에 25조 이상의 투자 유치를 이끌어내겠습니다. 테크노폴은 일자리 창출과 경제 발전의 중심축으로서 산업 클러스터와 주거, 문화, 교육의 연계로 화성특례시의 민생과 경제를 더 튼튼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ASTC, 즉 한국첨단반도체 기술센터와 4대 과학기술원 통합연구센터 유치, 화성 컨벤션센터 유치와 경제자유구역 조성 등 대규모 투자를 지속적으로 이끌어냄으로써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교통 인프라의 대전환을 이루겠습니다. 동탄 트램, GTX-A 삼성 구간, GTX-C 병점 연장, 신안산선 향남 연장, 인천발 KTX 1호선 동탄역 연장, 솔빛나루역 신설을 포함한 동탄 인덕원선. 이 모든 철도 계획은 향후 5년 이내에 전부 개통하여 서울 도심을 비롯한 주요 도시들과 1시간 내에 연결되는 철도망을 구축하고 남양, 동탄, 향남을 연결하는 내부 순환도로망은 시민 여러분께 화성 30분 이동 시대를 열어드릴 것입니다. 지난 12월 착공한 국내 최대 규모의 자율주행 리빙랩은 미래 도시로 나아가는 걸음을 한층 더 빠르게 했습니다. 2026년에는 남양과 새솔동, 마도산단에서 교통약자 이동 지원, 수요응답 미니 셔틀 등 자율주행 공공서비스를 만나게 됩니다. 자율주행과 UAM 등 미래 모빌리티를 주도하며 화성은 신교통시대의 혁신 리더가 되겠습니다. 화성은 전국 최초로 레벨 4 자율주행 리빙랩 실증과 AI 스마트 스쿨존 보행 안전 시스템 등 행정과 AI 기술을 결합하며 혁신을 이루어왔습니다.
올해 6월 코엑스에서 개최하는 AI 박람회는 스마트 도시로서의 화성을 미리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AI 산업 육성, AI 기반 공공서비스 고도화를 통해 미래 기술의 선도 도시로 나아가겠습니다. 두 번째 목표는 생활의 완성입니다. 정조대왕의 효심이 깃든 이 땅에서 모두가 따뜻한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화성특례시를 만들겠습니다. 화성형 기본사회 실현으로 시민 누구나 마땅히 누려야 할 경제적, 사회적 기본권을 보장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초저출생 위기에 화성특례시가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2023년, 2024년 2년 연속 출생아 수 전국 1위 도시입니다. 0점대로 떨어졌던 합계 출산율을 다시 1.01명으로 끌어올려 대한민국 출산율보다 34%나 더 높습니다. 우리 시 출산지원금은 작년에만 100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많은 729개의 어린이집과 156개의 시립 어린이집 운영 등 촘촘한 보육 서비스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마음 놓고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화성특례시를 만들겠습니다. 소외되는 사람, 소외되는 지역이 단 한 명, 단 한 곳도 없는 따뜻한 복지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최고 의료 수준을 갖춘 대학병원을 반드시 유치하고 복지시설 건립으로 보건복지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충하겠습니다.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한 특화고 설립, 자율형 공립고 추진, 고등학교 추가 설립 등 교육청과 긴밀히 협력하고 느린 학습자 지원 등 미래를 위한 교육 환경을 혁신하겠습니다. 화성특례시는 국제안전도시 인증 획득과 국내 최대 보장 수준의 시민안전보험, 산업안전지킴이 운영 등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재난안전관리 체계를 강화하는 한편 스마트 방범 시스템 확대 등 첨단 기술로 안전한 정주 여건을 조성하겠습니다. 셋째, 즐거움의 완성입니다. 문화의 감동 속에 일상의 즐거움을 찾고 푸른 자연의 품에서 여유를 찾는 화성특례시를 만들겠습니다. 화성 예술의 전당과 시립미술관 건립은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와 빌바오 구겐하임 미술관을 마치 화성특례시에 옮겨놓은 것처럼 세계적 수준의 공연과 문화예술을 시민 여러분께 선사할 것입니다.
그리고 매월 4만 명이 참여하고 있는 화성 스포츠데이처럼 매월 마지막 주에 화성 문화의 날을 운영하여 다양한 프로그램과 문화공연 혜택을 드릴 것입니다. 독립운동기념관 운영과 역사박물관 건립은 우리 화성의 역사와 정체성을 확립하여 미래 세대의 역사의식을 심어줄 것입니다. 또한 화성특례시 공간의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여울공원 전시온실과 경부고속도로 상부공원, 우리꽃 식물원 리뉴얼을 필두로 한 약 68만 평 규모의 보타닉가든은 살아 숨쉬는 초록빛 랜드마크가 되어 우리 새로운 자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톱 미디어 그룹 파라마운트와 함께하는 화성국제테마파크는 종합 엔터테인먼트의 공간으로 추진하여 서부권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자 꿈과 희망이 펼쳐지는 세계적인 명소로 발전시키겠습니다. 황금 해안길을 비롯한 서해안 관광 벨트를 활용하여 화성의 아름다운 바다와 갯벌, 천혜의 자연 환경을 널리 알리고 시민에게 소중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겠습니다. 2년 뒤 2027년 전국체전과 장애인체전이 화성에서 열립니다. 이는 단순한 체육 행사가 아닌 온 국민에게 화성의 역사와 문화, 경제적 성과, 잠재력을 알릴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자랑스러운 화성 특례 시민과 함께 대회 개최의 그날까지 힘차게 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화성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화성특례시는 내일의 완성, 생활의 완성, 즐거움의 완성을 통해 호주 시드니, 미국 시애틀처럼 세계적인 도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직주락을 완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105만 시민 여러분들이 시대의 정신과 공동체를 꽃피게 하는 내 삶의 완성, 화성특례시를 반드시 이루어낼 것입니다. 그리고 10년 뒤 화성시가 만들어낼 미래는 GRDP 120조 원, 재정 규모 5조 6천억 원, 인구 150만 명, 합계 출산율 1.5명 이상이 되어 어두운 바다를 환하게 비추는 등대처럼 대한민국의 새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화성 시민 여러분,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시민들 한 분 한 분의 삶을 온전히 완성해가는 담대한 여정에 함께해 주십시오. 화성특례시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큰 나무로 시민 여러분 곁에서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